어제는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던 상황에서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완성하는 내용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당시에 일했던 선지자들이 학개 선지자였고 스가랴 선지자였다. 그들이 예언하고 또 권고함으로 또 바사제국의 유브라데강 서쪽 지역에 있던 총독 닷드내는 이제 방해를 하려고 했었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고레스를 통해서 성전이 완공되어지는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았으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7장부터 10장까지 이제 에스라서를 다 살펴보게 되는데요. 두 번째 포로 귀환에 관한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에스라가 돌아와서 종교 개혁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스라엘의 귀환을 여러분들 앞에 한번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았던 게 70년. 성전이 무너지면서부터 성전이 다시 재건되어지는 것까지의 기간을 이제 70년이라 이렇게 삼으면서 그 기간 속에서 돌아올 때에 이제 세 차례에 걸쳐서 돌아왔죠. 첫 번째가 이제 에스라서 7장 8장이 말하고 있었던 첫 번째가 그 스가랴서 2장에서 말하고 있었던 538년, 주전 538년에 1차 유다인들의 그 포로 귀환이죠. 그때에 그들을 이끌고 성전을 시작했던 사람이 스룹바벨. 그래서 첫 번째 귀환을 도운 사람이 이제 스룹바벨이죠. 그래서 성전도 역시 스룹바벨 성전 그렇게 말하게 되죠. 두 번째로 귀환을 한 사람이 이제 에스라예요. 오늘 본문에서 본 바로 그 사람이에요. 주전 457년에 이제 에스라를 통해서 두 번째로 백성들을 이끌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주전 445년경에 3차 귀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이 느헤미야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제 3차로 돌아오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왔고 성전을 완성하고 제사를 회복했지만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어지고 그들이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여서 그들은 아직도 안정된 생활, 다시 말하면 하나님 중심의 생활들을, 하나님과 결혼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잘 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걸 갖다가 이제 보통은 이방인들과 통혼하고는 그런 것들을 악한 일이었다라고 이제 증명을 하죠. 그러니까 당시대에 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방인과의 결혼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불신자들과의 결혼 그 정도가 아니고 세상과 짝하고 있는 불신의 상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세상적인 표현으로 말해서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모습, 또 그것을 이제 죄라고 정의하고 있는 거죠. 그때에 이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바벨론에서 2차 귀환이 일어나고 그를 통해서 이제 종교 개혁이 일어나서 그 세상과 짝했던 것들 다 버려라. 그래서 그 부인들을 다 버리는 상황들이 일어나는 거죠. 바로 그런 그림을, 세상 속에서도 예수 믿으면 버려야 되나 보다가 아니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진정한 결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거구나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어요. 에스라의 인도하에서 두 번째로 이제 귀환하고 있는 상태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모습이죠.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그러니까 아닥사스다 왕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귀환할 때도 그 바벨론의 왕들이 많이 바뀌었죠. 고레스 왕이 이제 첫 번째 스룹바벨을 귀환할 수 있게 해줬고, 이제 다리오 왕이 나와서 거기에 이제 성전 재건을 위해서 재물을 다 도와주라고 했고, 그리고 이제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두 번째 이제 포로들이 귀환되어지는 그런 그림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의 그 귀환을 이끌었을 때가 약 457년, 458년 그때로 보는데, 그 당시에 그들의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이 에스라, 그는 율법의 학자죠. 정통한 사람이에요. 율법에 정통한 사람. 우리는 그걸 그냥 율법을 잘 알고 지키라고 한 사람 이렇게 보지 않죠. 이제는 그 율법에 담아준 진리를 이제 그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 그는 대제사장, 그죠? 아론의 16대 자손이 바로 이 에스라예요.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포로 귀환과 성전 예배의 회복과 율법 준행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다 해주겠다고 하는 이제 지원을 받게 되죠. 그리고 에스라와 함께 2차 귀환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약 9,000명 정도 되었다. 에스라는 그들과 함께 9일 동안 여행을 해서 아하와 강에 도착해서 성전 제사를 감당할 레위인들을 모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서기관이었던 에스라의 성전 예배에 대한 지극한 관심이 이렇게 표출되어지는 게 이제 8장의 이야기죠. 그렇죠? 자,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켜주심을 바라면서 그들은 금식했다 그랬습니다. 금식, 외현적으로는 어떤 거예요? 음식을 먹지 않는 것. 그런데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금식은 뭐예요? 세상 것들을 힘으로 삼아 살겠습니다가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의 것을 힘으로 삼아 살겠으니 세상 것을 힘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세상 것을 힘으로 먹지 않겠습니다. 세상 것을 생명으로 먹지 않겠습니다. 그 이야기가 금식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먼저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앗수르의 군대의 호위를 거절하고 그들은 이제 여행을 시작하죠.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재정관리자 10사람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성전 기명과 그 무리들이 바친 예물을 관리하도록 한 것이 이제 8장 25절부터 있었던 이야기고요. 2차 귀환에 참사한 사람들은 약 4개월에 걸친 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 믿음의 표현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마지막 7장 27절 28절에서 보여준 모습인데, 아닥사스다 왕의 배려로 풍성한 헌물과 함께 본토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는 감격에 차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찬양, 어떤 것이 찬양이죠? 우리의 신앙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구원의 은총에 대해서 찬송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찬송은 어떻게 되어지죠? 기쁨과 감사로. 그렇죠? 그 기쁨과 감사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항상 기뻐하라.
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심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은 기뻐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일이 잘 되면 기뻐하고 일이 안 되면 슬퍼하지만 신령한 눈을 가진 사람들, 이 모든 것도 누가 주장하고 계셔요? 하나님이 주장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는 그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요. 거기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믿음이 거기까지 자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는, 그러지 못할 때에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부족한 건 아닌가, 진리를 깨달음이 부족한 것 아닌가라는 것 때문에 애통하며 눈물 흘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상황은 세상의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점점 점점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저 건강도 점점 점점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봅니까? 옛사람은 날로 후패하나 새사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구나, 완성되어져 가는구나 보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죠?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로 결심을 합니다. 자, 우리는 날마다, 특별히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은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결심을 해야 되고, 하루를 살고 나서 저녁에 잠자리에 누울 때는 매일매일 나는 그렇게 살았는가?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살았는가? 점검하는 것 되어져야 됩니다. 이제 에스라는 9장부터 이제 회개 역사를 일으킵니다. 자, 1차 귀환 이후 스룹바벨이나 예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은 영적 지도자가 없이 대략 58년의 시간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6장과 7장의 사이에다가 약 5, 60년의 기간을 이렇게 쭉 두고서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들은 지도자가 없는 상황이었고 거기에 다시 이제 에스라가 보냄을 받게 된 거죠.
그런데 그들의 상태가 어떠했더라라고 말하는가 하면 9장에서 온통 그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하고 살았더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신앙적으로 나태해진 이스라엘 백성들, 이방인과 통혼하며 살았다. 범죄를 저질렀다. 신약 성경의 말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그죠? 복음을 떠나서 다른 복음으로 돌아갔다. 이 얘기죠. 세상을 다시 사랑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잃어버리고, 이거 아주 잠깐 동안에도 일어난다 그랬어요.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갈라디아에 가서 복음을 전한 지 한 1년 만에 갈라디아서를 다시 쓰는데 그새 그들은 다른 복음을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다른 복음은 없다 편지를 했던 것처럼 지금 이들은 돌아와서 58년 동안 기간 동안에 뭐 하고 있었어요? 다시 돌아가 버린 거죠. 성전이 있어요. 제사 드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는 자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그들은 제사가, 예배가 뭐가 돼버린 거예요? 자기들의 이 세상 삶을 위한 예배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벨론 포로 시기를 제외하고는 항상 그들 속에 성전이 있었어요. 항상 제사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이 떠났다라고 말할 때 그건 그들이 제사를 안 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사하는데 그 제사의 목적이 자기들의 현실 생활을 위하여서 추구했더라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아요. 오늘날도 우리 기독교회가 한국에 들어오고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걸 가르쳐 줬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이 세상 문제 해결, 심지어는 병고침, 문제 해결, 하나님의 축복, 자손들 잘 되는 것, 기업이 잘 되는 걸 신앙의 목적인 양 생각하게 되어졌고, 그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계시고 그 일을 위하여서 성령이 일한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위하여서 주의 종들도 일해 주기를 기도하고 있는, 이건 뭐라고요? 오늘 에스라서에서 말하면 이방인들과 결혼한 모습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모습, 세상과 짝된 모습이다라는 거 살펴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에스라는 그들 속에 들어가서 이제 회개 운동을 일으킵니다.
에스라는 저녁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모였을 때 중보적인 성격을 띤 회개 기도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회복은 어디서부터 돌아온다? 회개에서부터 돌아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그죠? 우리 잘못했습니다. 이 정도의 회개가 아니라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이게 옳지 않구나. 이게 회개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려줘야 돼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옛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걸 편하게 생각하거든요. 세상의 습관을 편하게 생각하거든요. 세상의 유혹을 즐거워하거든요. 그래서 회개는 참으로 힘든 역사입니다. 어려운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들이 바로 그 삶을 살아갈 때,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날 때 이스라엘 전체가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 회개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스가랴가 먼저 이방인 아내를 내어보내고, 스가냐죠. 스가랴가 아니라 스가냐가 먼저 이방인 여자를 보내요. 그러자 이에 용기를 얻은 에스라가 총회를 소집해서 백성들에게 이방 여인을 내버리라고 요청을 합니다. 3개월 동안 통혼자를 조사해 봤더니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이 112명이었더라. 모든 사람들이 다 이방인들과 통혼하고 살았더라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세상과 짝하는 것 아닙니다. 자, 아브라함의 일생으로 돌아와 보면 아브라함은 두 차례에 걸쳐서 자기 아내를 뭐예요? 세상 남자에게 보내는 거죠. 바로에게 보내는 경우가 있죠. 그 그림입니다. 그것도 역시 그림으로 보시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한 몸이에요. 자기를 누구에게 보내는 거예요? 바로에게 시집 보내는 거예요. 세상과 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아니요, 우린 그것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순수한 신앙. 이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도 믿는 자들과의 결혼은 중요한 얘기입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결혼, 그죠? 구약시대에는 신명기 7장 1절로 4절에 근거해서 이런 이방인과의 결혼을 엄격하게 금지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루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구나를 생각하면서 아직도 믿지 않는 남편들과 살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런 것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고 그 속에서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함으로 그리스도의 신부회로 완성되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온 가족들이 정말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될 겁니다. 여기서는 뭐라고 말해요? 그들을 돌려보내라. 그럼 갈라질랍니까? 아니요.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나 한 사람만이 아니라 나와 한 몸 되어진 가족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처럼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도 힘쓰고 애쓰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 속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출애굽을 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바벨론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그들 하루아침에 완성되어지는 것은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봅니다. 그들은 방해하는 자들을 물리치고 자기의 욕망들을 제어하고 성전을 완성시켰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은 어느덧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져 세상 사람들과 결혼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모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러하지 아니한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 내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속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들의 십자가의 삶과 부활의 삶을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는 어느덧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을 이 세상의 것을 찾는 일, 이 세상의 것을 얻는 일, 이 세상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일, 거기에 집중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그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에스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던 그 세상들을 다 돌려보내라. 다 벗어버리라. 떠나라 라고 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진정한 신랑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는 당신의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7, 80년, 100년의 짧은 기간 동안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져 감이 보람되고 아름다운 인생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지금 세상 사람들과 짝하고 있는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닌가? 아니면 에스라와 같이 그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야, 일마다 때마다 시간 시간 분분 초초마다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하고 내 완성의 모습을 그려보면서 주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래서 주가 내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내 생명의 주권을 드리고 인생의 주권을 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